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다 읽혔어요. 조금 조금씩 다 읽고 해석하게 만들고 있고요. 일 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암기가 들어갔다고 해도 이 과 같은 경우에는 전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이가 읽고 말을 해야 됐던 부분들은 전부 다 그냥 처음 보고 그게 뭔지를, 예를 들어 그런 거예요. 아무 책이나 던져주고 읽어봐라 라고 했을 때 읽고 해석을 할 수 있다. 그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잘하진 못해요. 안 되는 부분 분명히 존재하고 가르쳤는데 또 잊어먹고 또 잊어먹고 또 잊어먹고 또 잊어먹고 이런 부분도 있고, 이걸 아직도 모른다고 이런 부분도 있고, 이걸 모르면 어떻게 하지 이런 부분도 있어요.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그 모든 것들, 아이가 모르는 전체의 것들을 전부 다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최소 단위부터 시작해서 거기에서부터 쭉 전부 다, 그러니까 그냥 이거 지금 여기에 들어간 모든 것들이 뭐냐면은 아이가 오늘 몰랐던 것, 일단 문장이 되겠죠. 몰랐던 문장부터 시작해서 그 문장을 모르는데 단어를 모를 수도 있잖아요. 그 단어를 넣어주고, 그 단어를 아는데 근데 이 문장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. 그 구성도 넣어주고, 이런 식으로 이 문장 하나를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또 시작해서 다 알기까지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넣어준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제대로만 꾸준히만 한다면은 그러면은 잊을 수가 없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거고, 저는 그걸 증명을 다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아이한테 강조하지만 꾸준히 제대로 이 두 개만 챙기면 다 되게끔 만들어 놓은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아이는 오늘부터 또 숙제를 하면서 이과에 대한 내용들을 전부 다 잘 알아가겠고, 이과에서만 안다의 개념이 아니라 그동안 알았어야 되는데 몰랐던 것들 굉장히 많거든요. 솔직히. 그런 것도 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음 그냥 단순 암기로 잠깐 배우고 또 지나가면 까먹고 이게 아니라 무조건 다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도록 설계를 끝내놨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는 딱 두 가지만 챙기면 돼요. 제대로 꾸준히. 네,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